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들어준 우리의 심령, 마음은 청결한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네, 마음이 청결하면 이제 우리의 마음에 눈이 생겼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사람이 마음을 청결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청결하게 해주시면 이제 못 보는 것을 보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되는 것이지요. 사람에게는 이제 세 가지 눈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육의 눈이 있어요. 이것은 지금 우리가 현상을 보는, 표층을 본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표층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과 대비가 되냐면 심층과 비교가 되는 거예요. 층이 있는데 표층이 있고 그 밑에 더 깊은 것을 심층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표층은 얇게 겉으로 드러나는 눈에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약간의 그 밑까지도 내가 그 이 밑까지의 그 모습을 뭐라고 그러냐면 표층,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에요. 표층. 사람은 육의 눈을 가지고 현상뿐만 아니라 이 현상의 속에 있는 그 의미까지도 이렇게 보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람의 눈은 단순한 현상만 보는 게 아니지요. 두 번째로는 이성의 눈, 지식의 눈이에요. 지식이 깊어지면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그것까지 보게 되지요. 유홍준 씨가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에서 말하는 내용이 있지요. 사람이 아는 만큼 보인다. 이게 무엇이냐면 이성의 눈, 지식의 눈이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똑같은 것을 보아도 거기에 그 속에서 이 사람은 자기가 왜 이 모습이 되었는지, 이 모습으로 왜 이 현상이 나타났는지, 그리고 옛날 사람들은 왜 이 모양으로 지었는지, 현대인들은 왜 이 형식과 문화를 취하게 되었는지, 여기에 대한 지식이 있으면 더 감탄이 나오고 내지는 또 고칠 점도 쉽게 발견할 수 있고 또 좋은 방향 모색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사람은 지식을 가지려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보편적으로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교육을 시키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이에요? 이 표층을 보는 이 자녀를 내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요 심층을 볼 수 있는 지식을 가지고 이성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적어도 보는 것뿐만 아니라 보지 못하는 부분까지 보아서 이 아이로 하여금 삶을 깊게 있게 보고 더 크게 보고 더 본질적인 것을 볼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한 거예요. 이것은 이성의 눈을 가지도록 하기 위한 것이에요. 이것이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이 표층이 있으면 심층이 있는 거예요. 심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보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것이 지식으로만 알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이게 감정적인 거거든요. 또 우리 안에 있는 열정, 에너지 이런 것까지를 내가 파악하고 이해하는 거예요. 한 사람 속에 있는 이게 지적인 것뿐만 아니라 감정, 열정 이런 것까지를, 이런 것들은 지식으로 어떻게 표현해 낼 수 있는 부분이나 영역도 아닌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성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지적으로 무엇인가를 표현해내는 개념을 잡게 해주는 이 영역일 뿐만 아니라 내 자신이 지식은 가지고 있지만 이것이 내 지식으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 지식으로 표현되지 않는 열정, 에너지 이런 것까지를 내 자신이 가지고, 사람들이 가지고 있고 나도 가지고 있고 또 이 사회 공동체가 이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까지를 볼 수 있는 눈이 무엇이냐? 바로 마음의 눈. 종교에서 말하는 마음의 눈은 여기에요. 여기에. 심층 더하기 표층, 표층 더하기 심층, 이것까지를 볼 수 있는 것을 바로 마음의 눈이라고 종교에서는 표현하는 거예요.
근데 기독교에서는 마음의 눈을 다르게 표현하지요. 그것은 하나님을 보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뭐 할 것이며 볼 것이며. 여러분은 하나님 보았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보았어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을 못 보았으면 뭐가 깨끗하지 못한 거예요? 마음이 정결하지 못한 것이네. 그럼 아니 이게 한 번도 못 보았는데 이거 어떻게 가능하냐? 이렇게 되는 것이지요. 근데 분명하게 우리 예수님은 마음이 청결한 자야. 근데 우리 주님이 나를 거듭나게 해주셨으면 내가 깨끗한 상태가 돼. 예수님이 거듭나게 해주셨다는 것은 나를 깨끗하게 해주셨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깨끗하게 해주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잘 들으세요. 신앙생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해도 하나님을 본다라고 하는 의미를 몰라요. 하나님을 본다 하는 의미를 모른단 말이에요. 어, 때로는 목사님들도 헷갈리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게 자꾸 신비적인, 원래 신비적인 것도 이렇게 본다라고 하는 것에 해당이 되지만 이것은 아주 작은 거예요. 성경이 우리에게 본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르쳐주는 그 내용들이 나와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깨끗해졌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능력, 이것을 통하여서 가능한 것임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내가 구원을 받았어. 성경의 말함과 같이 내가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 말씀에 대한 믿음이 있어요. 나는 성령 하나님에 의하여서 만들어진 성도, 교회, 이것을 분명히 보고 믿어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그 은혜에 대해서 내가 알고 있어요. 분명히 내가 거듭난 게 맞아. 거듭난 게 맞으면 피의 역사가 있었어. 나는 깨끗해졌어. 깨끗해졌으면 오늘 본문, 본문 말씀과 같이 심층과 표층만, 표층과 심층을 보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까지도 보아야 하는 거거든요. 내가 하나님을 본다라고 하는 의미는 무엇일까? 분명히 나는 깨끗함을 받는 것을 맞는데 이것은 하나님을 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지적인 앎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고백적 앎을 말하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고백적 앎.
내가 고백적 앎을 내 자신이 아는 거예요. 고백이 무척이나 중요해요. 이 고백은 실상인 거예요. 그러므로 실상이라고 하는 것은 볼 수 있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는 고백의 차이예요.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그 어떠하심에 대한 고백이 있어요. 우리는 성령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있는 거예요. 이 고백이 바로 내 경험에서 나온 거거든요. 믿음의 경험. 말씀이 우리의 믿음의 말씀인데 이 말씀대로 되어지는 것이고 이 말씀에 대한 믿음이, 믿음을 가지고 있고 이 말씀이 자꾸 경험이 되어져요. 이게 사실로, 실상으로서, 진리로서. 실상이라고 하는 것은 현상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진리로서 내가 경험이 자꾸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 믿음대로 내가 살아가고 싶어. 사실이니까, 실상이니까. 그것을 보고 뭐라고 그러냐면 본다. 하나님을 본다고 그러는 거예요. 특별하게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마음 눈을 주셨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마음 눈을 주셨다고 표현해주고 있어요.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을 통하여서. 그러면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무엇을 아느냐? 우리에게 주신 부르심의 소망. 아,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고 그 부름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그 소망을 향해서 내가 나아가는, 이 소망을 알고 소망을 향해서 나아가게 만들어주는, 이걸 보고 뭐라고 그러냐면 본다라고 그러는 거예요. 본다라고 그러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업을 주시는데 이것은 영광스러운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만 우리에게 시작하실 수 있고 하나님께서만 결론 내실 수 있는 그 기업의 영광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를 말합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것, 이것을 아는 거예요. 이걸 아는 것을 뭐라고 그래요? 본다라고 그러는 거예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업을 아는 거예요. 그 기업을 아는데 영광의 풍성으로 아는 거고, 부르심을 내가 아는데 부르심의 소망을 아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그 힘의 위력, 능력으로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크기, 하나님의 큰 능력이구나. 그런데 그 힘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베푸신 그 능력의 크기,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크기가 뭘까요? 죄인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또 하나님을 통하여서 성령을 통하여서 만들어진 세계, 이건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두 번째, 이건 첫 창조고, 두 번째 창조, 재창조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예수의 피로 인하여서 우리가 다시 새롭게 만들어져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사는 부활의 생명의 능력을 가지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장차 내게 이루어질 일들까지 알게 되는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하나님 나라를 통치하는 그 자리에까지 가게 되는 것을 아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그 신앙의 고백 전체를 아는 것을 뭐라고 그러느냐? 본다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본다, 안다. 네, 우리가 바로 본다는 것은 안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무엇으로 아느냐? 바로 성령을 통하여서 내 자신이 무엇을 아느냐? 내가 이것을 안다는 것은 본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부르심과 기업과 나를 구원해 주시는 구원의 모든 것을 아는 것. 이것을 보고 내가 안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이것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지금 부르심이 무엇인지 알고 있다면 나는 마음으로 뭘 하고 있는 거예요? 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그 기업을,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왜 캄캄한가 했더니 양쪽 사이드 불빛이, 천정 불빛이 안 켜져 있어요. 왜 조금 어두운가 싶- 예. 네. 그래요. 그래야 정상이. 예. 칙칙해요. 좀 밝아야 돼요. 그런단 말이에요. 우리가 본다라고 하는 것은, 본다라고 하는 것은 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그러니까 세상에서 내가 안다라고 하는 것과 성경 안에서 내가 안다라고 신앙 안에서 안다는 것은 차별이 있는 거예요. 내가 구원을 받음으로 인하여서 내 자신이 아는 것은 보는 것과 같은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경험한다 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지금 경험해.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근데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알게 하시는 것, 그것은 내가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알게 하는 것, 그것은 신앙의 고백으로 내가 그것을 아는 것, 이것은 내가 그것을 보는 것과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노스코라고 하는 이 안다라고 하는 것은 본다라고 하는 의미와 같은 거예요. 이것은 본다라고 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이걸 여러분들이 늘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쫄아요, 사람이. 너 하나님 경험해봤어? 그럼 나 안 해본 것 같은데. 내가 좀 부족한 것 같은데. 믿음 안에, 성경 안에서 그 개념을 정확하게 가지고, 안 그러면 그 사람은 하나님 너 봤어? 그러면 신비적인 것으로 자꾸 이해를, 성경의 개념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육의 경험으로 삶에서 살아가면서 뭔가를 뭔가 한번 본 것이 있어요. 뭐 할아버지를 봐요. 이거 귀신 본 거지. 뭐 하나님을 본 거예요. 뭐 귀신 본 거예요. 귀신 본 거 가지고 하나님 봤다고 그래요. 그런 신앙에 빠져 있으면 이 사람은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본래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보라고 하는 것을 못 보고 자기 눈으로 보는 걸, 곧 심층으로 보는 것을 영으로 보는 것으로서 보아야 되는데, 심층으로 보는 것, 종교적인 그 눈으로 본 것을 자기의 경험치로 보고 이것을 신앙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것은 잘못된 믿음인 거예요. 이건 잘못된 것을 가지고 뭐 보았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참 볼, 볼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게 핵심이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고자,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본래 말하고자 하는 본다라고 하는 것은 안다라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서, 성경을 통하여서. 자꾸 뭘 본다 본다 본다, 나는 자꾸 뭘 봤어. 막 기도하면서 난 뭘 봤어라. 의심해 봐야 돼요. 과연 성경이 믿음 안에서 우리로 하여금 보라고 한 것을 보았느냐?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그 기업과 십자가를 통하여서 나로 하여금 가지게 하여 주시는 그 구속의 은혜, 구속의 은혜의 크기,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님이 승천하여서 누리는 그 보좌 우편에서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는 그 자리에까지 올라간 내 자신의 신분을 보는 그러한 내용. 이게 진짜 내가 보는 것이지. 그래서 뭘 봤다고 하는 사람들은 의심이 자꾸 돼요. 별로 이분의 신앙이 건강하지 못하구나. 이 사람이 신앙이 건강하지, 그분 곁에 있으면 신앙이 오염됩니다. 좋은 신앙을 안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인지, 오늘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감격과 그 기쁨, 그것은 바로 내 고백적 차원에서 나와야 돼요. 그래서 사도신경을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고백을 뭐라고 그래요? 내가 본다라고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고 예수님을 보고 성령님을 보는 거예요. 사도신경 안에 그 고백은 세 가지잖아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과 그 다음에 성령을 통한 교회를 말하는 거잖아요. 성도의 영광. 이 고백이 내가 그 모든 것을 본다라고 표현하는 것이고, 이걸 내가 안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이게, 이것은 고백으로 나온다는 말이에요. 아, 하나님 이러한 것들을 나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내게 나를 부르시는 그 부름이 감격스러워. 기도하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업이 보여. 하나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아니까 예수님이 나의 기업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 그 구원의 크기, 나에게 이루어진 그 구원의 놀라움, 이것을 내가 자꾸 알게 돼요. 그 아는 것은 내가 보는 거예요. 기도할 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놀라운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보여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것은 그냥 자연스러운 현상, 그냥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어요. 말할 것은 아니에요. 성경이 본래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그게 아니기 때문에. 영적인 현상도 있죠. 영적인 것이니까 성령의 역사니 하나님도 영이시고 예수님도 영으로 함께 하시고 성령도 영으로 함께 하시니까 영적인 현상들이 있어요. 그 현상 자체를 부정하면 안 되죠. 그러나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전부라니까. 그런 현상이 나타나면 말할 것은 아니에요. 그 간증할 것이 아니에요. 뭘 봤다. 자꾸 기도하는데 뭐 하나님이 나에게 뭐 주신 것 같아요. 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그것이 해석이 되어야지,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시켜주는 그것이 우선이 되어서 말씀의 해석의 툴이 되는, 도구가 되는 이런 일이 있으면 이 사람은 잘못된 신앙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은 자랑할 것도 아니요, 영적으로 훌륭한 것도 아니요, 위대한 것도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말씀이에요. 그건 객관화되지 못한 지극히 개인적 경험일 뿐인 거예요. 객관화되지 못해요. 인정받지 못해요. 역사가 흘러가면 사라져버려요. 남지 않는 거예요. 남는 건 말씀으로 인한 내 자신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말씀과 같이 내가 기업을, 말씀과 같이 내가 부름을 받는, 말씀과 같이 내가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통하여서 내가 영적인 세계를 향해서, 말씀의 세계를 향하여서, 말씀의 나라를 향해서 내 자신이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내가 오늘 하나님을 경험하는, 이렇게 살는, 신비적으로 살아야 돼. 놀랍게 신비적인 경험을 하는 사람은 신비적으로 못 살고, 내가 말씀으로서 말씀을 향하여서 나아가게 되면 나는 신비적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말씀의 신비, 믿음의 신비, 성도의 신비, 영적인 성부, 성자, 성령의 그 영적인 것들이 있음으로 인하여서 신비함이 있어요. 이런 신비함에 그런 은혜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 이 은혜를 못 누리고 살아요. 그래서 안타까워요. 우리는 성도로서 신비가 있어야 돼요. 육적인 것만 자꾸 말을 하면 이게 성도의 거룩함이 사라지는, 매력이 없어요. 성도로서 매력이. 성도로서 매력이 없는 거예요. 성도로서의 매력은 신비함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보는 거. 마음이 청결한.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할렐루야. 거듭나면 하나님 나라를 본다. 본다는 것은 안다는 거예요. 말씀과 같이 아는 거예요. 내가 거듭나면 말씀이 믿어져. 그러면 믿어지면 아는 거예요. 아는 거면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나의 비전이 되는 거예요. 보이는 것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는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본다라고 하는 건 내가 말씀과 같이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내 고백으로. 그러면 내가 하나님을 지금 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개념을 잘 잡으세요. 새벽에 들어가지고 낮에 물어보면 또 몰라요. 새벽에 물어보, 새벽에 지금 배워가지고 그렇지 않아도 비몽사몽인데 깜빡깜빡하면서 뭐 잠자는지 깨어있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들어. 중요한 말씀을 드렸어요. 본다는 것은 안다는 것이고, 안다는 것은 고백을 말하는데 믿음의 고백, 말씀의 고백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가 뭘 봤다 그러면 이상하게 생각해요. 이런 것에 빠져들지 마시고 나의 신앙에 대한 분명한 이해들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기도할 때 또 깜빡깜빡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기억하시고 정확하게 신앙생활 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생활, 멋진 신앙생활하기, 신비함이 있는, 그렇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에게 신비가 없으면 멋이 하나도 없어. 실제로 목사도 멋이 없고 신비함이 없으면, 신비함이 없으면 성도가 멋이 없어요. 성도가 멋이 없어요. 참 품격이 있는 성도가 아름다움이 있는 그 모습은 내게 신비함이 있을, 마음이 정결한 자, 복이 하나님을 본 자로서 믿음과 같이 내가 오늘 살아가는 얼마나 멋있어요. 여러분들의 모습 속에 이런 신비함이 있는 말씀의 광채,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